할렐루야. 아름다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 붙들고 모두가 승리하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6월 13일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55절에서 66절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55절에서 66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서 멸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말씀 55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53절에도요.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38장을 보시면은요, 시드기야 왕 때 예레미야 선지자를 시위대 뜰 안에 있는 진창 구덩이에 던져 넣습니다. 그 구덩이 속에서 선지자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이죠. 55절에 보니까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 가장 깊은, 절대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깊은 구덩이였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요, 깊은 구덩이와 또 굴에 던져졌던 사람들이 있지요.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구덩이에 던져짐을 당하고 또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바울과 실라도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깊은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평탄한 길에서는 하나님을 잘 찾지 않지요. 평안함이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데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지요. 그러나 인생의 고난이 들어섰을 때 그때는 하나님께 엎드리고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평안할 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할 때 이 평안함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평안함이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이 평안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인생이 항상 이렇게 평탄할 수는 없지요. 고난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55절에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깊은 구덩이에 갇히게 될 때 때로는 도울 수 있는 사람을 찾게 되고요. 또 세상적인 방법, 인간적인 고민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빠질 때 모두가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께 엎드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중에 하나님을 등지거나 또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고 세상적인 방법에 더 몰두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가 빠진 웅덩이는 깊은 웅덩이고 진창 웅덩이입니다. 바닥은 진흙처럼 질척거리는 깊은 웅덩이. 그러나 여러분, 그곳에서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깊은 웅덩이에 바닥은 진창 웅덩일지라도 위만 쳐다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깊은 역경과 환난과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주의 이름을 크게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건져내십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꼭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선지자는요, 이 환난 중에서 내가 부르짖지 않고는 살 수 없을 것 같다 부르짖는다고 고백하고 있죠. 56절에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지금 예레미야는 탄식과 부르짖음으로 이 깊은 웅덩이에서 건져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용히 기도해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지만 지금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는데 여러분 차분하게 하나님 혹시 저 좀 건져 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깊은 웅덩이에 빠지고 또 불이 나면 불이야 불이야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이렇게 소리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급할 때는 소리쳐야 합니다. 소리쳐야 합니다. 그럴 때 57절에 보니까 내가 주께 아뢰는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내가 부르짖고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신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가까이 가셨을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깊은 고난 중에 어쩔 줄 몰라 당황할 때, 갈 곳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십시오. 그 어느 때보다 자녀의 애타는 마음, 절망, 두려움, 무서움 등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더 가까이 와주십니다. 평소보다도 더 가까이 와주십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딱 잡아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어떠한 공격과 어려움을 당해도 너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내가 너를 끝까지 무너지지 않게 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적의 공격이 없거나 어렵게 하는 상황, 사람을 없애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시편 23편을 보시면 원수가 보는 앞에서 상을 차리고 여유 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겠다. 여러분, 나를 미워하고 공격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것만 생각해도 막 부들부들 떨리지 않습니까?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밤잠을 이루지 못하지 않습니까? 평안하게 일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원수 앞에서 한 상을 차려놓고 평안하게 먹을 수 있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에게 평정을 잃지 않게 해주시겠다, 담대하게 해주시겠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예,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인생을 힘들게 하는 사건이나 사람들이나 그 구간들을 사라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승리하게 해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승리케 하십니다. 계속해서 58절에 보시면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59절에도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원통함, 억울함을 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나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풀어주겠습니까? 누가 온전히 공감하고 나를 이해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보다 그의 사정을 가장 잘 아시고 그의 마음을 가장 깊이 공감해 주시는 분은 우리를 지으시고 오늘도 돌보시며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으면 반드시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엘리야의 간구에 하나님은 3년 동안 비를 멈추기도 하셨고 또 비를 다시 내리기도 하셨습니다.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처럼 연약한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60절에서 또 66절의 내용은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악인들에 대해서 고발하는 내용이에요. 예. 내가 저들에게 모해와 위협과 조롱과 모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저들이 그들이 행한 대로 그 악한 행실대로 하나님 갚아주세요. 내가 갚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아달라고 하나님께 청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원수에게 공의의 하나님께서 보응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악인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하나님께 간절히 청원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를 갚아주실 것이다. 예, 원수 갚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64절에서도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보응하는 것은 나의 몫이 아니요 하나님의 몫인 줄로 믿습니다. 악인의 보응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 맡긴다는 것은 악을 계속 묵상하거나 악에게 마음과 생각이 계속 끌려다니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감사하시고 좋은 것을 묵상해도 시간이 아깝습니다. 또 앞으로 해야 될 우리 좋은 사역들을 잊지 않습니까? 좋은 봉사들 생각만 해도 익사이팅하고 흥분이 되는데 오늘도 우리의 사명 묵상하시고 또 사람 살리는 일에 집중하는 아름다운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인생의 깊은 웅덩이에서 나를 건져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나라의 지도자였던 예레미야도 절망 중에 하나님만을 찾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깊은 웅덩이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옵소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인생의 구덩이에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밑바닥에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인생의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높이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찬양할 때 놀라운 반전의 승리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믿음의 성도들이여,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믿음의 성도들이여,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할지어다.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뚫고 일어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